그거를 알아서 저번에 우리가 소은이 막 앞구르기인가 뭐 잘한다고 막 우리가 막 해주는데 하은이가 갑자기 시무룩해져서 여기에 이렇게 와가지고 편지를 쓰다가 그때 자기 봤는지 모르겠지만 편지를 딱 덮더니 아니야 안 보여줄래 안 보여줄래 부끄러워하다가 웃으면서 방으로 들어갔지. 그때 뭐라고 써있어 정확히?
엄마 아빠 나도 잘했는데 왜 소은이한테만 박수 쳐줘? 나도 박수 받고 싶어.
그럴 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. 질투할 때. 저희 집도 제가 그 둘째한테 예쁘다, 귀엽다는 말씀 많이 나가요. 저도 아유 너무 귀여워, 우리 이준이 귀여워. 그러면 신우가 나는 별로야?
오, 그렇게까지.
맞아. 제가 제 동생이랑 7살 차이예요. 7살 차이인데 열 손가락에는 다 돌반지 껴주잖아.
네.
그거를 다 빼가지고 엄마 몰래 내가 숨겼지. 맞아 죽을 뻔했어. 그때. 너 어디다 놨냐고 도대체. 막. 근데 그럴 정도로 제가 질투를 했는데 그 엄마 아빠한테 이제 서운한 게 있었어요.
자기 전에 소은이랑 따로 꼭 안고 그냥 막 네가 최고다라고 막 얘기해주고 막 꽉 차 있게 만들어주고 재우는 거. 단독으로 한 명씩 만나서 해주는 시간이 필요하더라고요.
맞아요. 저거 꼭 필요해요. 그러니까 따로 따로 감정을 쏟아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니까 아까 그래서 그 다퉜을 때도 저는 따로 분리시켜서 각자 얘기를 하거든요. 왜냐면 같이 있는 상황에서 누가 혼나고 뭐 이런 상황이 되면 되게 속상해하고 내가 뭐 누구 앞에서 이렇게 혼났다, 내 탓이 됐다 이러는 게 얘네끼리의 문제가 아니라 부모한테 감정이 쌓이게 될 수도 있더라고요.
그쵸.
소은아, 너 근데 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 언니는? 언니는 아빠. 언니 이제 군대 탈자. 누가 밀어줘? 누가 밀어주긴 바로 내가 밀어주지.
아, 이렇게.
빨리 밀자.
좋아한다, 애기들.
아, 신났어요, 신났어.
아, 근데 자매가 참 좋네요.
엄청 친하게 지내네.
소은아, 근데 언니 진짜 궁금한 게 있어. 너 왜 언니만 따라해? 아니, 근데 언니랑 같이 하잖아.
아이고.
제일 좋아하니까.
언니 화날 때 싫지 않아? 무서워. 무섭고 싫어? 응. 좋을 때는 언젠데?
지금. 지금이 좋아? 응. 언니가 웃고 있으니까. 응. 언니가 웃고 있으니까. 응.